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경기도 일간기자단이 창립 삼 주년을 맞아 올해 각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둔 이들에게 의정행정대상을 수여하기 위한 이천이십삼 의정행정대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경기도 일간기자단은 십삼 일 경기도의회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삼 년 의정행정대상 시상식을 열고 한 해를 되돌아보며 마무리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이라는 의미에 포함된 시민들과 도민들의 기대 그리고 격려와 감사의 마음을 나눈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언론 본연의 기능인 감시, 견제 그리고 대안 제시는 물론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여러분들의 앞날에 무궁한 건승이 함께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함께 동행하고자 합니다.
시상식은 경기도청과 경기도의회 그리고 경기도교육청을 대상으로 활동하는 열 개 언론사 주재 기자들과 경기도의원, 경기도일간기자단 자문위원 등 외부 심사위원들이 언론 보도 횟수와 조례 발행 건수, 선호도 조사 등을 통한 심층적인 심사를 거쳐 수상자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각 부문별로는 자치분권 발전 특별상, 우수의정대상, 베스트 상임위원장, 우수상임위원회, 베스트 상임위 의원 부문, 우수행정대상, 우수 언론인상, 그리고 이에스지 경영대상 등 모두 여덟 개 부문으로 칠십여 명이 수상했습니다. 자치분권 발전 특별상을 수상한 국회의원 안철수와 백혜련을 비롯한 수상자들은 앞으로도 적극적인 행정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위상을 높이는 데 힘쓰겠다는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제가 지난 일 년 정도 재보궐선거로 들어와서 했던 그 성취보다도 앞으로 훨씬 더 잘하라는 격려의 그런 상징으로 받아들입니다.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 경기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후 이십이 대 국회에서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경기도가 가장 많은 기초자치단체를 두고 있고 수도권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지방분권 시대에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이어 정명근 화성시장과 이권재 오산시장, 김기정 수원특례시 의장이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오늘 이 지방분권 특별상 수상을 계기로 더 활기찬 화성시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고 앞으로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도시 화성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 년 반 동안 어, 시정을 통해서 오산에도 많은 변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한 발씩 한 발씩 뚜벅뚜벅 더 힘차게 전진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좀 더 의회의 입지를 강화시켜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우리 수원시 의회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올 예산을 통해서 내년에 잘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회 기능 강화에 크게 기여한 베스트 상임위원장상을 수상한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유영일 위원장과 상임위에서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친 기획재정위원회 김근용 의원, 우수 의정대상을 수상한 황대호 의원 등 도의원들은 앞으로도 도민을 위한 적극적인 행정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도 도민 밀착형, 정말 생활 밀착형으로 해서 정말 어, 열두 개 상임위 중에서 정말, 정말 베스트가 맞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경기도민만 바라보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을 계기로 해서 경기도민과 그리고 평택시민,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더더욱 살피고 그리고 온기를 나눠줄 수 있는 따뜻한 정책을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의정활동을 돌이켜보면 위대한 도민이 계셨기에 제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음 선거가 아닌 다음 세대를 위한 정치로 우리 도민 천사백만 도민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시민들의 복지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힘써 우수 의정대상 기초의회 부문에서 수상을 거둔 정일구 평택시 의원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등 이에스지 경영의 모범이 된 이병배 한국실업탁구연맹 회장, 양용호 허리편한 병원장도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말씀으로 듣고 이천이십삼 년 잘 마무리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도 더 최선을 다해서 어, 시민을 위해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상은 우리 체육회의 발전을 더 열정과 에너지를 가지고 한층 더 분발하라는 의미로 알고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그 감사드립니다. 그 앞으로 더욱 더 어, 열심히 봉사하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그런 허리 편한 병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경기도 일간기자단은 각 지역과 경기도, 경기도의회, 그리고 경기도 교육청을 출입 주재하며 도민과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감시 견제와 더불어 올바른 정책 방향이 제시될 수 있도록 힘쓰며 올해로 창립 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선물 같은 당신을 위한 선물 같은 오산 크리스마스 마켓. 어둠을 밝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조명. 사랑하는 이들에게 선물하고픈 아기자기한 크리스마스 소품과 따뜻한 먹거리, 그리고 낭만적인 버스킹 무대까지 삼십 일간의 크리스마스 오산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